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이게는 이제 우리 쉽게 얘기해서 이제 삼겹살 먹을 때 깻잎 따 먹잖아요.
네. 네.
네, 그 깻잎에 이제 종자, 이제 용이죠, 종자.
아, 종자용.
네, 이거는 이제 계약 재배한 거예요.
아, 키가 좀 작네요, 보면은.
네, 키가 너무 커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키가 적당하면서 요, 이게 이걸 뭐 이거 이게 꽃이 예, 깨 해갖고 예, 예, 열-, 열매가 이렇게 많이 맺어야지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꽃이라고 해야 되나요? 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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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아, 기네.
보시면은 네, 엄청 달려 있죠.
이야, 안에까지 엄청나네, 이게.
예, 예. 그리고 보면은 벌레가 거의 먹질 않았어요.
네.
벌레가.
아, 그러네? 벌레도 거의 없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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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도 거의 없고.
네.
이제 처음부터 다른 농사에서도 FMC 그 관행을 하기 때문에, 농법을 쓰기 때문에 요것도 제 종자용으로 제가 신입 회원이거든요.
네. 네.
처음, 올해 처음 들어가서 했는데 요것도 똑같이 따라서 음, 에프엘씨 농법으로 이제 종자 파종 때부터,
네. 네. 음. 아, 파종 때, 아, 맞다.
예, 예, 그쵸.
파종할 때부터 막 들어갔어, 맞아.
파종 때부터 했던, 해서 이제 키운 게 결과물이 나온 거죠.
네. 야, 근데 어- 꼬투리가 엄청 달렸구나, 근데 보니까.
네.
이거 뭐 어떤 처방이 있었나요, 하실 때?
어, 특별한 건 없고, 그러니까 파종 때, 파종 때 아쿠도 루엔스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정식 후에는 아쿠도 루엔스 아트플랜까지 엽면 시비로 두 번 정도 들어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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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엽면 시비로?
네.
그럼 물, 그러면 물 천에다가 루엔스 하나, 뭐 아쿠도 하나, 아트플랜 하나 이렇게 들어갔나요?
영양제 주듯이. 아니요.
그럼 어떻게 들어갔어요?
어, 좀 과하게 들어갔는데, 한, 그 기준이, 그러니까, 그 요만한 걸로 해갖고 줘가지고, 음, 천에 두 개씩은 들어갔을 거예요.
네. 아, 천에 두 개씩?
예, 천에 두 개씩.
아, 또 엄청 세게 들어갔네?
네. 왜냐면은 저기 양이 좀 남아있는 게 있어서 좀 다 쓴다 해서 천에 두 개씩 정도 들어갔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영양제 효과도 하고, 워낙 그 특별하게 이게 뭐 영양제를 많이 주거나 뭐 그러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왜냐면은 너무 과하면 이게 또 키가 커버리면 또 안 된다고 해갖고, 그 특별히 다른 그 우리 기존 했던 농가분들한테 물어봤는데, 뭐 이게 뭐 장단점이 있대요.
음, 음, 음,
뭐 너무 줘도 안 되고, 너무 안 줘도 안 되고, 또 밑거름이 너무 없어도 안 되고, 너무 많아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 적정선을 모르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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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올해 양파를 수확했던 밭이거든요.
네.
양파를 수확했던 밭이라 밑에 기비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음. 아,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예.
어.
기비를 아무것도 안 해서 제가 일부러 아쿠도 루핸스 아트플랜 열명 십일을 조금 진하게 주자. 네.
음, 그래서 좀 진하게 줬구나.
네.
이게 잘 된 거예요?
음, 잘 된, 엄청 모르겠는데 잘 된 편에 속한다 하더라고요.
아, 네.
왜냐면 올해 비가 많이 왔잖아요.
네.
비가 많이 오고 여기가 더군다나 또 더 많이 왔어요.
음.
왜냐면은, 예, 뭐 가을비 치고는 백 밀리미터 넘게 와서, 왔고 엄청 비가 많이, 여름에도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아, 비가. 어, 음. 아,
이 지역이. 그런데 왜 다른 농가들은 많이 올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왜 지금 올해 벼농사도 별로 안 했잖아요.
음. 아, 별로 안 좋아요, 벼농사.
예.
음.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처음 한 거 치고는 어, 굉장히 결과물이 좋다라고 말씀하더라고요.
음. 아, 좋은 거는 어떤, 농가분들이 보실 때 이 종자용은 어떤 게 포인트죠? 종자라는 거는?
우선은 이 알이, 씨알이 굵어야 된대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알이 안에, 안에 보면 알 맺힌 게 종자 알이 굉장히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굵죠.
네. 아,
여기, 여기 새까맣게 됐네.
아, 기네, 기네.
예.
네.
이게 굵어야, 어차피 이것도 킬로그램당 이렇게, 그렇게 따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큰 종자가 좋대요.
네. 네. 음, 커야 아무래도 좋은 놈을 키우니까 또.
예, 예. 그래서 예, 이걸 이게 커야 된다 하는데 보면은 굉장히 커요.
음.
알 맺는 게 지금 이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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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까맣게 있고, 이제 새까맣게 된 다음에 여기가 이제 새까맣게, 여기 새까맣고 이 위에는 좀 허옇죠.
음. 네.
이렇게 나죠.
음. 그리고 달린 게 엄청, 꼬투리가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 보니까.
네, 엄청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굉장히 길죠. 예, 예, 예.
네, 맞아요. 길게 빠지고. 여기 보면은 이제 밑에서부터 꼬투리가 이렇게 다 맺혔는데, 이런 그 종자용 같은 경우는 저 위에서 많이 달린 것도 중요하지만 이 밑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꽉 차게 달려 있잖아요. 밑에서부터 마디가 짧게 가지고 다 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 이유가 처음에 이제 뿌리 관리를 위해서 루핸스 아쿠도를 씀으로써 빠른 뿌리 활착으로 많은 양분을 잘 골고루 먹다 보니까 이제 밑에서부터 꼬투리가 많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트플랜 유해균 예방용으로 저 치시다 보니까 이런 병기 없이 이파리도 잘 달렸습니다. 이파리가 잘 달리면은 광합성을 잘하겠죠. 광합성을 또 잘하게 되면은 이 종자가 또 튼실하게 달리고, 이 모든 궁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 말고 딴 건 하신 거 없으세요?
네, 없어요.
어, 없어요?
왜냐면은 요거는 특별히 돈 들일 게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이게 많은 뭐 비용 영양제를 필요로 하지 않는구나.
예, 예, 뭐 약도 그렇게 많이 안 쳐도 되고, 비닐 밑, 밑에 비닐 멀칭 안 해도 되고, 막 그 정도로 그렇게 뭐 어려운 들깨 농사는 그렇게 어렵진 않다 하더라고요.
네. 아, 음,
근데 저는 그냥 그 전에 했던 그냥 FMC 관행농법으로 했던 거밖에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육묘기 때도 애들이 굉장히 좋았고, 예, 육묘 때도 농가, 올해 육묘 때도 실패한 농가가 많아요.
음, 음. 아, 아, 육묘 때도요?
예, 육묘 때도 실패해가지고 다시 한 거 많아요.
어, 음,
그러니까 저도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쪽 위에 바닷가 쪽에는 쓸려가지고 죽은 이어서 심은 것도 많아요.
네. 음, 음.
바닷가 쪽 바로 앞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예, 비바람에 이렇게 너무 뭐 해가지고.
아, 비가 많이 와서. 야, 근데 여기 카메라로 다 잡힐지 모르겠는데 꼬투리 반 이파리 반인 것 같아 보니까 진짜.
네. 네. 엄청 잘 됐죠.
예.
그러니까 이거, 아, 그러니까요.
원래 일 년차 맞아요, 근데? <laughs> 미리 이, 삼 년 연습하셨다 가신 거 아니에요?
<laughs> 저 잘 됐다고 하더라. 예, 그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감사할 따름이죠.
어, 야, 이거는 언제 출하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 지금 내일, 제가 이제 내일 모레 양파를 이제 심고, 이게 다 익기 시작하면은 출하가 아니라 익기 시작하면은 벼놓죠.
음, 음. 아, 벼놓고,
예, 벼놓고 말, 말린 다음에 탈곡을 하죠.
아, 다 터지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기계로.
아, 아, 야, 그것도 보통 일 아닌데?
예, 기계로 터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거에 비해 다른 농사에 비해 인건비가 많이 저렴하게 들죠.
아, 그지, 맞아.
예.
관리하는 게 많이 빠지니까, 아무래도.
예, 관리하는 거 가지고 인건비도 그냥 뭐 그냥 예초기 그 기계로 톱날로 쭈르 핀 다음에 뒤에 그 탈곡기 갖다 이제 그냥 넣으면 탁 틀어서 나오니까 기계로 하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비용이 적게 들어가죠.
음,
우선 가장 중요한 인건비.
인건비, 음, 약, 아, 약값도 안 들어가는구나.
인건비가 가장 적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약값. 예, 약값이 특별하게 덜 들어가고.
음, 음.
예.
여기에 기존에 하시던 분들에게 보시면은 잘 됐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네.
어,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처음이잖아요.
음, 예, 예.
원래 처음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기존에 그냥 먹는 거 들기름 짜는 그 들기름 해봤지만 이게 종자용으로 이렇게 해갖고 온 거는 처음이거든요.
음,
근데 보면은 벌써 십일월 달이니까 시월 초쯤에 그때 야간, 야간 주지가 벌써 거의 한 달 안쪽으로 됐는데도 보면은 벌레 먹은 것도 없고.
어, 음. 그러게, 깨끗하네.
예, 이거 깨져 이거 따먹어도 돼요. 그냥 이거 고기 삼겹살 따먹을 때 다 까마 따먹어도 되거든.
병도 없네, 그거.
예.
아트플랜은 두 번 들어가신 거예요?
네, 알스플 엠엠씨비 두 번 들어갔어요.
두 번?
네.
음. 그래서 병기가 없네. 깨끗하네, 진짜.
네, 진짜 깨끗해요.
음.
이거 안에 들어가지도 못해, 우겨져가지고.
아, 그러니까.
예. 이거 왜냐면 잘못하면 부러지거든요. 예.
예. 분얼이 엄청 친 것 같아, 보니까.
부러지면 이거, 예, 부러지면 이거 다 쏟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씨.
아, 음, 음.
쏟아지면 다 버려지는 게 많으니까, 최대한. 그러니까 약 줄 때도 드론으로 방제를, 저희 작목반은 드론으로 방제를 했는데, 저는 약대 긴 걸 해갖고, 계속 이렇게 농약 주는 거 이렇게 해갖고 저희는 그렇게 했거든요.
아, 드론으로? 아, 음, 네. 어, 야, 기가 막히다, 근데.
그죠?
네.
엄청 잘, 보-, 보시면은, 이파리 막 몰아가지고, 몰아가죠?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일 년차 농사치고 너무 잘 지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네. 잘 됐어요. 잘 됐다 하더라고요.
동네 분들이 욕심내, 저기 샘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동네 분이 사냐, 이거는 말했잖아요. 이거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있는 그게 아니라서 작목반들이 해갖고, 예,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보시면은 뭐 더울 때, 최고 더울, 장마 끝나자마자 이게 저희 정식을 하거든요.
응, 응. 아, 맞아. 응. 네.
그러니까는 그때가 제일 힘들더라고요. 장마 끝나자마자 최고 좋을 때 이거 심어야 되고 막 일을 해야 되니까.
그지. 응, 응, 응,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다 농사가 끝났단 말이에요.
응,
근데 마무리, 마무리가 안 됐어요. 왜 저는. 농사 딱 끝났는데 제일 늦게까지 또 하잖아요.
응, 응,
또 털어서 말려야 되고, 예, 다시 또 포장해야 되고.
응, 맞아. 응.
그러니까
쉬질 않으시네, 진짜.
그렇죠.
언제 쉬세요?
그러니까요. 실, 뭐 십이월 달, 뭐 이럴 달, 뭐 이럴 달, 뭐 거의 쉴 데가 없죠.
어, 십이월 달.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계속 사이클대로 돌아가, 양파, 고추, 뭐 이제 깨 하죠.
음, 음,
뭐 벼농사도 하고 하다 보니까 계속 돌아가죠.
음.
또 양파모까지 하고 있고, 또 지금, 지금 올해 지금 양파모도 너무 잘 돼가지고, 네, 거의 다 완판 없어서 이제 못 팔 정도로.
아, 그래요? 어, 한번 가보실까요, 양파?
네, 양파모 한번 구경해 보세요. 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한번 가보시죠.
네, 네.